이십삼, 삼 다시 이십삼 하드코드된 중요정보. 소스 코드의 중요 정보, 비밀번호, 암호화 키 등을 직접 코딩하여 소스 코드 유출 시 중요 정보가 노출되고 주기적 변경이 어려운 보안 약점. 원인으로는 두 가지. 첫 번째, 프로그램 코드 내부에 비밀번호를 하드 코딩하는 경우. 두 번째, 암호화에 사용되는 키를 소스 코드에 하드 코딩하여 암호화를 수행하는 경우. 영향을 보면 세 가지가 있는데, 첫째, 하드코드된 비밀번호를 내부 인증에 사용하거나 외부 component와 통신에 사용하는 경우 관리자 정보가 노출될 수 있다. 두 번째, 하드코드된 하드코드된 비밀번호가 인증 실패 등을 야기하는 경우 시스템 관리자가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. 세 번째, 실행 파일이 유출되는 경우 역 컴파일을 통해 암호화 키가 유출될 수 있으며 이렇게 유출된 키는 암호화된 중요 정보를 복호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. 대응 방안은 세 가지. 첫 번째, 비밀번호는 암호화하여 별도의 파일이나 디비에 안전하게 저장하여 사용해야 한다. 두 번째, 소프트웨어 설치 시 사용하는 디폴트 패스워드 대신 최초 로그인 모드를 두어 사용자가 패스워드를 직접 설- 입력하도록 설계해야 한다. 세 번째, 암호화 처리에 사용되는 키는 암호화하여 별- 안전한 별도의 위치에 저장하여야 한다.